와, 이거는 뭐야? 9번, 10번. 그럼 저희가 한번 쏴봐도 돼요?
쏴보세요. 잘 맞아요.
어떤 걸 쏴보지?
원래는 아예 안 맞던데, 지금 딱 맞춰.
이왕이면 저 110m 잠만 한번 해볼까?
잘 맞아요.
근데 저 이 안에 들어가서 쏘는 건 좀 빡신데.
요것만 빡시고 나머지는 그냥 푸시했기 때문에 다 잘 맞아요.
볼까? 어? 아, 얘가 점보다 좀 낮은데?
조금 낮아요.
그죠?
예.
그러면,
레이저에 100% 맞는 건 아니고, 예.
어? 한 번도 안 가네?
터치 안 돼요. 예.
헐?
푸시하고 똑같아요.
가있어봐. 이거 한번 해볼까?
볼까요?
아, 이게, 형들 이게 그렇게 쉽진 않아. 얘가 그러니까 원래 왔다 갔다 되는데 그게 안 된다. 아, 많이 갔다.
맞는데?
아, 여기다, 여기다.
맞아. 예.
들어갔다.
맞아.
와, 한 방이.
8방, 맞아. 정확하게 모르겠어.
많이 갔는데?
맞아.
이거 맞았네? 잠깐 옆에가 맞는구나. 아, 약간 왼쪽으로 쏘네.
맞아. 예. 예. 맞아.
오, 두 발 쐈어, 두 발.
<laughs>
아, 이게 한 발 쏠 때 있고 두 발 쏠 때 있는 거예요?
아, 랜덤으로 두 발 나가요.
오호.
그냥 하세요. 대충 감은 오죠? 아, 푸시하고 똑같아요.
와.
재미는 있어요.
근데 저거, 저 긴 거 뽑아 있는 거 다 맞추려면 많이 써야 되겠다.
한 8방 보시면 돼요. 8방.
그러니까, 와. 거기서, 그러면.
그 정도 해야 돼요.
와, 이건 잘 들어간다.
잘 들어가서.
와, 이거 한번 해봐야 되겠다. 자, 이제 우리 이거 한번 해보자. 딱 10,000원. 딱 10,000원. 저거 근데 반포까지 먹기는, 와, 저거, 정확하기만. 아, 두 발 나갔다. 그러니까 두 발씩 계속 나가면 개득인데. 그죠, 형님들? 가망이 왜 없어요? 이게, 어휴. 이게 조금 있는 거, 그래도 하나 빠졌지. 그러니까 이렇게만 맞추면 돼요. 큰 거는 쉬워. 표적이 커서. 작은 게 좀 빡쳐서 그렇지. 그렇지, 하나 됐고. 가운데 거, 저 쬐깐한 거 저거.
채팅창 왜 이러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오오오오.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근데 반푸는 빡시다, 이거. 그래서 시간 안 가죠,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안 건들면 안 가고. 아, 근데 이게 좀 많이 나와 있는 거는 좀 빡세요. 많이 안 들어가. 아, 요 구멍 안에 있는 거, 이걸 한번 노려봐? 사장님, 올라가는 게 일자로 올라가요?
아, 정확해요. 아, 제가 해봤는데 정확해요.
아, 이게 저기.
푸시 잘하면은 뭐,
아.
들어가던데.
야, 저 구멍에다 넣기가. 이건 와, 저
두 장면 들어갔어요.
구멍에다가 넣기 빡시겠는데? 아, 또 많이 갔나? 아, 많이 갔어요. 두 발 쐈는데. 구멍 빡시다. 한번 잘 볼게.
어하하하, 일어나야 되는데. 선만 놓고 왔는데 내가 수리했어.
아.
9방, 10방 맞을 뻔했다. 10방 들어가죠. 9방이나.
약간 왼쪽으로 쏜단 말이야.
아, 우리 기성씨 못하는 게 없어.
아, 들어가겠다.
아. 와, 두 발 쐈는데, 아.
두 방인데, 씨.
아, 많이 갔다, 이번에.
110cm짜리.
얘가 약간 왼쪽을 쏴요, 약간 왼쪽.
아, 아까워.
그래서 약간 오른쪽으로 더 센터를 맞춰야 돼.
공기총이라서 100%는 아니에요. 우리 푸시할 때 지금. 약간 오차 왔다 갔다 하고.
맞았는데.
오.
야, 빡시다.
맞추고 남은 갖고 하면 돼요.
야, 이거, 잠만 보이고 탐나긴 하는데, 저게, 요만한 구멍이 저.
난 두 개 하는 거 따지면은 이거 아무것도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이게 0.2인데 계속 틀려요.
조금 틀려요.
계속 안 맞아.
일단 하나 항상 좀 되는 네.
사장님, 혹시 아니, 이거 상어 인형 없어요? 나 이거 상어 인형으로, 이거 못 바꾸죠, 이건.
지금 없어요. 네, 지금 아, 이거 있는데 이거 저 사람 줘야 되는데.
필요 있나?
일단 가져가 있어봐요. 할 수 없지.
색깔 다르다가
네. 아, 이거 암놈.
예.
아, 이게 암놈. 아, 이것도 암수 세트 같네.
파란 게 술로.
아이.
예.
걸치는 걸 별로 안 해. 잠바 같은 거.
아니, 뽑기는 괜찮아.
지금 이게 저기 안에 지금 통이 있는데, 저기서 지금 제일 괜찮았던 게 뭐냐면 12번이 돼지고,
나도
얇은 거 있다.
2번, 3번 알시카가 괜찮거든요. 2번, 3번. 3번, 2번 여기 있네.
도끼도 다 50만 원.
2번이 좀 큰 건데, 저, 여기 있네, 요거.
맞은 거.
저번 아시가가 조금 크고, 두 개 들은 거.
두 개 들은 거.
4번.
이것도 배터리 된다.
4번이 뭐였지? 아, 4번이 알시카지.
들어보니까 저번에 들은 큰 탱크, 타이거 탱크도 배터리 된다.
4번 알시카지.
아, 그래.
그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대체?
11번, 10번, 11번, 13번, 3번.
작은 탱크 배틀은 앞에 센스 있던데 포탑 돌아가고 탱크
아, 그래.
3번이 비싼 건데, 알시카.
맞으면 탱크 스톱되고
졸라 비싼 거예요, 그게.
람보르기니.
내가 사는 게,
6만원 맞다.
3번이 비싼 건데.
6만원, 7만원.
비싸다니까.
탱크 맞으면은 탱크 쓰고 시동을 다시 걸어야 돼.
3번, 3번 몇 번만 맞추면 되겠는데?
오.
자, 형들 3번 해보자, 3번.
굉장히 괜찮아.
3번 알시카.
제가
저거
탱크 너무 빠르잖아.
양호,
3번 있는 거 힘들, 람보르기니 그거
내한테 그런 걸 잘해.
올라가니까 그 사람 재고 처리하니까
5만 몇천짜리 그거거든요? 알시카?
어.
알시카 몇 개냐고?
낙견도 비싸.
섀도우카도 원래 이거 비싼 건데,
저거, 글쎄.
이게 비싸잖아. 나 그 이야기하잖아, 사장님.
아니, 비싸갖고, 저희가 이제 못 팔아먹으니까, 이제 그냥 땡으로 해갖고 이거 팔고, 폐업
자, 형들 한번 해보자, 3번. 됐나? 들어갔다.
땅으로.
처리해버린 거예요.
와! 한 번에 먹었어!
뭔데? 우와, 씨.
3번. 오!
오.
호호! 원샷!
한 방에.
원샷!
와, 이러면 안 되네.
3번.
호호!
오.
원샷!
와, 람보인데,
람보르기니.
오,
와.
5만원짜리. <laughs> 호호.
어떻게 한 번에,
람보 비싼 건데, 저거.
몰라, 이거 한 번에 맞았어. 두 발 나왔어, 두 발.
오, 오,
딱 들어갔는데. 야, 지린다. 11번.
아씨, 망했다.
두 발 다 들어간 것 같아.
<laughs> 나무 3, 4만 넣어주고 해가야 되는데, 저거, 와.
많이 갔다.
그러니까 이게, 제스처 오면은,
사장 방송이라고 너무 세팅이 티난다고?
아니야, 그런 거 없어요.
아니, 형님들 여기 와서 그냥 직접 해요. 해보고 얘기해.
세팅 방송 아닌가?
사임이나 짜고 안 해, 나 진짜.
나는 그런 거 없어.
이게 뭐 세팅 방송이고.
아니, 여기 우리 시청자님들 막, 어?
뭐, 어디 뭐라고요?
아, 짜고 한다고.
전혀 세팅 방송 아니야.
사임하고.
아, 나는 그런 거 없어요.
진짜, 진짜 저스트다, 이거는 금방은.
어.
원래 이 사임 세팅 이래.
나는 세팅 그런 거 장난질 없는 거야.
장난하나.
아직 물소리가 덜 나네, 발라니까.
어.
그게 힘들어요.
아, 잘하긴 잘하네.
아, 이게 힘들어.
혹시 잘하는 사람은 내가 진다니까. 내가 해도 나도 이긴다니까, 이거.
또 많이 갔다.
짜든 말든 지돈 쓰는데 뭔 말이 많아. <laughs> 아씨.
저 12번, 아씨. 7 남았는데.
이건 뭐지?
12번 돼지.
돼지. 아, 돼지.
아, 지금 또 돼지의
아마 두 장 하면 빠진다니까. 내가 지금 보거든. 난이도를 내가 지금 본단 말이야.
아.
제가 했을 때 두 장 안에 빠져.
저 구멍이 쏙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저는 세팅하면 이런 게 다 내 기준이란 말이에요. 내 기준에 두 장 안에 빠지는 걸로
아, 또 많이 갔다.
그럼 1번에
만드는 거예요.
이거 요 위치인데.
일반리하고 특장역으로.
서너 장. 맞아.
아.
그럼 이제 물건값하고 특장하면은 뭐 크게 남는 건 없어도 서로
이 센터 봐.
오, 맞아.
놀고 재밌게 갈 수 있는 거예요.
됐나?
그런데 못하는 사람 하면은 다짜에는 무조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기분 나쁠 게 없잖아요.
아, 씨, 넣기 힘들다.
그런 게
그러니까 이거 철망 안에 넣기 힘들어요.
잘하네.
됐다. 됐다. 이거 됐다.
좋았다.
아, 높았다.
너무 높았다.
아, 높았다.
안 맞으면 열쇠 쳐봐요. 열쇠 넘겨갖고 빼는 것도 재밌어요.
<coughs> 열쇠 치도 빠지더라.
아, 열쇠가 뒤로 넘어가서 빼는 것도 재밌어요.
저걸 보니까.
그게 무슨 말이에요?
열쇠를 직접적으로
열쇠를 치면은 일로
예.
치가지고 굴러가지고 빠지더라고.
튄단 말이에요. 일로 왔다 갔다.
예.
그러면 일로 튀면은 저 타켓 빼가지고 그냥 빼버리는 거예요. 저걸 균형을 안 맞추고.
아, 열쇠를 치라고?
그러니까 이게 센터가 안 맞으면은 열쇠를 때려버리는 거야. 그러면 파워가 좋을 때 맞으면은 튄다고 옆으로. 그럼 또 나름 재미가 있어요.
아. 그런 것도 있어요?
아, 근데 그 막으면 되는데 내가 일부러 그냥 해놓은 거예요. 열쇠 맞춰서 또 하는 재미가 있으니까.
오.
됐다. 그래서 정확하게.
잘 골라야 돼.
아, 100%가 없어. 이건 공기총이라서.
아, 높았다.
왔어. 푸시하고 일한다니까.
저거, 씨.
정확하게
모르는 사람 보면 옆에서 바람 잡는다.
이거 은근히 열받네, 이거.
옆에서 바람 잡는다.
이게 이렇다니까. 하면은 무조건 아 나온다니까 이게.
와, 나 근데 3번 형님들 진짜 이거 히트다, 히트.
히트다, 지금.
대박.
나는 진짜.
Oh yeah. 이게, oh yeah. 이거 람보르기니 형님 그거 5만 몇천 원짜리.
아씨.
5만 몇천 원짜리 먹었어.
아, 내 제일 빡시게 말하는데 바로 빠지니까.
이거. 야하. 람보르기니. 이게 이거 핸들 이거 좋은 핸들이 비싸거든요, 이거.
아, 이거.
네, 이거. 얘가 여기 잡는 게 여기 있지. 딱, 이렇게.
뭐지?
요거. 와. 요거 초이득.
히트 차를 주로 많이 보던 금화.
근데 이거 정품입니다, 람보르기니.
원래 둘째 칸에 내가 달아야 되는데 저거 콜라에 끼잖아.
보이죠? 이거 비싼 거야. 이거 5만 몇천 원짜리야.
정품이에요, 그거.
비싼 거예요.
작은 애 아니에요.
이거 라스타 거. 좋은 거야, 이거.
라스타가 존나.
가봅시다. 이거 랩핑을 하는 게 낫려나? 센터를. 한 번, 한 번에 잘 맞지. 한 번에 잘 맞춰야 되는데. 잘 들어갔다. 와, 정확했는데, 아, 씨. 약간 왼쪽으로 가, 얘가. 센터가, 아, 많이 갔다. 센터가 약간 왼쪽으로 가서. 지금 정확하게 들어갔는데, 아, 씨. 네. 아, 너무 정확한데. 아, 씨, 안 들어갔어요. 됐다. 아, 높다. 정확했는데, 에이, 정확했는데. 와, 센터 맞추기 힘들다.
아니, 보시라고. <laughs> 세 개를 해야 돼.
와, 레이저는 들어가는데. 아, 많이 갔나? 그죠? 아, 많이 갔어. 이게 약간 레이저보다 왼쪽을 쏘거든요? 열쇠? 아, 또 정확하다. 아, 두 발 쐈는데. 아, 또 많이 갔다. 와, 저 센터 맞추기 힘들다. 여긴데. 아, 모서리 걸려요. 아, 또 정확했다. 하하하, 환장하겠네. 아, 들어갔다. 맞았다. 와, 한 번 맞았다. 어, 됐다.
그런 게.
그렇지, 두 발 맞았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두 발짜리 맞았다. 정확했다. 아, 길었어요. 길었을 때를, 위에를, 에에. 됐다. 그렇지! 먹었다. 먹었다. 정확했다. 예. 일단 돼지 한 마리 먹었고. 자, 그렇지, 그렇지. 잠만보 가보자, 잠만보. 아, 센터가. 정확한데, 아. 긴가? 아, 저 잠만보는 구멍이 너무 작다. 아씨. 잠만보 빡시네. 와. 아, 110m짜리 저 정품일 건데. 아. 잠만보 도전해야 되나. 아, 씨, 이거 또 잠만보 미치겠네. 얼마 남았지? 아, 많이 남았는데. 저거 한 6번 정도만 맞추면 될 것 같은데. 아, 힘들, 저거 6번 정도 맞추면 될 것 같은데. 아, 일단, 돼지 한 마리만 더 하면 된다. 예. 잠만보요? 잠만보 저거 제일 큰 거예요. 1m짜리. 어딨지? 아, 됐고. 어? 뒤에 드론도 있는데? 어, 뭐야? 1+1이다. 헐. 뭐야? 어? 드론도 있어. 헐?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사장님, 이거 사장님 드론도 넣어놨다. 사장님, 이거 드론도 넣어놓으신 거예요, 돼지에? 이거?
오, 들은, 두 가지 같이 해놨나요?
아, 사장님 몰랐어요? <laughs> 사장님 몰랐대. 하하. 예. 사장님 몰랐대. 드론도 몰랐대. 자, 저 1,000원짜리 한번, 1,000원짜리 4개 있으니까. 와. 됐다. 아, 길었는데.
아, 길었다. 아, 또 길었나? 와, 맞았는데. 와, 맞았는데. 와, 이걸 10,000원 쓰긴 아까운데, 아씨. 와, 형들 돼지 한 마리 뽑는데, 이거, 씨, 뭐야. 와, 이게 안 들어가. 까비. 와. 호호호호. 와, 먹었다. 그렇지. 그렇지. 어디 갔어? 와. 먹었다. 우와, 저만 먹었다. 하하. 저만보. 저만보, 이거 정품이에요. 이게 정품. 저만보 정품이에요, 이거. 그러면, 아까 몇 번이 괜찮았지? 9, 10, 11번. 11번. 아, 많이 갔다. 오! 헐! <laughs> 아니, 나 열쇠 맞았는데 열쇠가 날아가서 떨어졌어.
아, 그 재미가 있는 거야.
누가 보면 짜고 한다.
<laughs> 이거 뭐야?
몇 번이고, 몇 번.
11번. 아니, 많이 갔는데 여기 끄트머리 여기 맞았는데 붕 날아가고, 와, 오늘 유튜브가 오늘 지렸다. 아까 한번 해먹고. <laughs> 예, 이거 괜찮은 거. 라스타 거. 와, 지린다, 오늘 형님들. 진짜 유튜브 각이다, 이거.
누가 뭐 짜고 치고. 이거 얼마나 식한데.
와, 씨. 918 스파이더. 이거 라스타 거인데 이거 괜찮은 거거든, 이거. 근데 얘는 좀 싼 거예요, 얘는. 저 뒤에 조종기가 저거잖아. 얘가 이제 2만 얼마짜리. 한 3만원짜리. 얘가 3만원짜리고, 아까 했던 라스타 람보르기니 그럼 5만 얼마짜리. 오늘 초대박이네. 야, 지렸다. 저기 딱 맞았는데 날아갔어, 열쇠가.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이게 날라도 가는구나. 그거 도전해볼 만한데? 열쇠 맞춰서? 네, 갑시다. 집중하자. 자, 이제 또 집중해야 돼. 이득 좀 보자.
아, 많이 갔다. 집중해야 되는데. 아, 많이 갔는데. 아, 조금 0.01mm. 이거 락 없어요. 아, 빡시다. 10,000원에 한 번이나 두 번은 맞춰야 되는데. 아, 휴. 자, 센터 맞다. 와, 씨, 안 들어갔어. 와, 미치겠다. 와, 근데 형님들 진짜 이거 돈 빨리 들어간다. 와, 돌겠다. 돈 진짜 빨리 먹어요. 아, 이게 약간 왼쪽으로 맞으니까. 와, 이게 안 맞아. 미치겠다. 저 잠만 뭐 1m짜리. 와, 두 발. 이야, 씨, 빡시다. 자, 집중하자, 집중하자. 아, 우리 여러분들, 우리 추천 너무 안 올라간다. 우리 추천 좀 해줘요. 추천 좀 해줘, 형님들. 집중하자, 집중하자. 와, 튕겨나오고. 아, 많이 갔다. 와, 두 발 날아갔는데. 아, 많이 갔다. 지금 센터 맞는데. 와, 들어갔다. 한 대 맞았다. 와, 지금 이게 정확했어요. 지금 정확하게 들어갔어요, 안에. 와, 지금 두 번째 거 또 들어갔다. 이번 10,000원에 두 번 맞았다. 아, 이게, 지금도 정확했는데, 이게 그러니까 쏠 때 약간씩 틀어져서 쏴서, 아, 많이 갔다.
이게 쏠 때마다 약간씩 틀어져서 쏘기 때문에 그러니까 같은 패턴으로 여러 번 쏴도 안 맞을 때가 많아요. 와, 센터 맞다. 와, 한 대 더 맞았다. 한 대만 더 맞추면 될 것 같은데, 한 번만. 세 번 남았는데. 한 번만. 정확하다. 와, 그렇지. 그렇지. 먹었다. 와, 이번 판에 힘들, 이번 판에 4번 맞췄어요, 4번. 와, 지렸다. 뽑았다. 근데 뭐 뽑을 만한 게 없네. 저, 형들 우리 미니돼지만 딱 뽑아갈까? 미니돼지? 좀 많이 때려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오늘 그래도 알시카랑 다른 건 되게 이득을 많이 봐서. 10번, 9번. 아, 저 9번이 괜찮은데, 9번. 돌고래 저 끌어안고 잘 만한 거. 9번 좋은데. 아까 열쇠 쳐갖고 한 방에 날아간 것도 있었어요. 9번이 괜찮긴 한데. 아, 많이 갔다. 와, 두 번째 거 맞았다. 조금만 더 넣으면 되겠는데. 아하. 와, 씨. 저 언제 들어가냐? 언제 빠지냐, 저거. 와, 지금 정확하게 잘 맞고 있는데. 와, 지금 계속 했는데 지금 정확하게 맞고 있어요. 와, 많이 집어넣는데 너 안 떨어지냐? 와, 와, 끝까지 버틴다. 와, 됐다. 와, 빡시다. 일단 뽑았고, 반프. 반프 뽑았고. 남은 거 갖고 12번 해봐야 되겠다. 와, 12번 잘 들어가는데? 어? 뭐야? 정확하게 맞아서 그런가?
아, 형들, 이거 12번도 정확하게만 잘 맞추면 먹겠는데. 와, 정확하게만 딱 위쪽에. 아, 많이 갔다. 아, 많이 갔어요. 아, 또 많이 갔다. 아이씨, 정확하게만 잘 맞추면. 금방 확 들어갔는데. 아, 또 많이 갔다. 얘가 센터가 힘들면 요만큼 밀려요, 슬라이딩이. 아, 너무 조금 간데, 이거? 그럼 열쇠 한번 날려볼까? 아까처럼 한번 안 날아가나? 아이씨. 아, 저거 12번 어떻게 해야 되지, 형님들? 저거 뽑아가야 되나? 아깝죠, 형님들. 아, 저거 만원짜리 하나 남았으니까. 저 12번 뽑아갑시다. 만원이면 되겠지. 아. 형님들, 우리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아. 와, 씨. 봅시다. 와, 정확했다. 와, 겁나 잘 들어갔다, 이거. 한 번만 맞추면 돼, 한 번만. 한 번만. 마지막! 와, 이게 안 나와. 헐? 아까는 열쇠 맞춰갖고 한 번 떨군 적 있어요. 아, 많이 갔다. 제발. 아우, 씨. 아까는 저 열쇠 뒷구멍에 맞았는데 열쇠 맞고 열쇠가 날아갔어요, 뒤로. 마지막! 그렇지. 자, 10원 됐고. 어디 갔냐? 좋아. 오늘 일단 제가 쓴 것만 얼마 쓴 거야? 7만원. 그 다음 10만원, 5만원, 5만원. 27만원. 오늘 쓴 것만 27만원. 이거 12번은 미니 돼지. 얘는, 그니까 돼지 큰 거보다 약간 작은 돼지, 미니 돼지. <laughs> 귀엽죠? 미니 돼지. 얘는 딱 베개 쓰면 좋겠다, 베개로.